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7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에게 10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므낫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믹므닷까지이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부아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답부아 땅은 므낫세에게 속하였으되 므낫세 경계에 있는 답부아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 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므낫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므낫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므낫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잇사갈에 이르렀으며 잇사갈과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벳산과 그 마을들과 아블르암과 그 마을들과 도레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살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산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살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17장은 므낫세 지파의 땅 분배 이야기입니다. 본문은 크게 두 가지 사건을 기록합니다. 첫째는 슬로브핫의 딸들이 기업을 요구하여 받은 이야기이고, 둘째는 요셉 자손들이 자신들에게 주어진 분깃에 불평하는 장면입니다. 한쪽은 약자였지만 믿음으로 약속을 붙들었고, 다른 쪽은 강했지만 불신앙으로 불평하다가 하나님의 책망을 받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1절에서 6절 말씀을 중심으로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어떻게 지키고 넓혀가야 할지 배우기를 원합니다. 먼저 1절에서 6절 말씀을 보시면 므낫세 지파의 땅 분배와 특별히 슬로브핫의 딸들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라, 노아, 호글라, 밀가, 다르사. 성경은 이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록합니다. 성경에 이름이 기록된다는 것은 단순한 사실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신다라는 뜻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여성의 이름이 기록되는 것은 굉장히 드문 일이었습니다. 그들의 행동이 하나님 앞에 특별히 중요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4절입니다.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보시면 자기네에게 땅을 분배해 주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 이전에 지도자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명령하신 일이라고 주장하면서 지금 땅을 달라고 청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민수기 말씀을 같이 보아야 되는데요. 민수기 27장을 보면 과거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아버지의 기업을 잃을 위기에 처하자 모세에게 나아가 당당하게 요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당시 기업은 아들에게만 상속되었기 때문에 아들이 없는 그들의 기업은 사라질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딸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모세와 지도자들을 찾아가 요청을 한 것이죠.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께 잘못한 일도 없고 하나님을 배척한 적도 없는데 단지 아들이 없다는 이유 때문에 우리가 기업을 받지 못하게 되는 것은 부당하다. 이렇게 이의를 제기한 것입니다. 사실 고대 사회에서 여성의 지위와 권리는 참으로 낮았습니다. 이스라엘 사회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여성의 상속을 허락하지 않았던 것이죠. 조상의 기업을 분배받는 건 아들을 통해서만 이루어졌던 일이었습니다. 이런 사회적인 상황 속에서 아들 없이 슬로브핫이 죽는다면 그 자손은 기업도 받지 못하고 이름도 끊기는 것이죠. 그래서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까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의 요청은 받아들여졌을까요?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아들이 없을 경우 딸들이 대신 기업을 상속받도록 허락하셨습니다. 모세에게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을 들어주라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요청을 받아주시고 새로운 규례를 세우셨습니다. 아들이 없으면 딸도 상속받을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딸들의 이야기가 중요한 것은 이 이야기가 지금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 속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고, 또 민수기 27장뿐만 아니라 민수기 마지막 장인 36장에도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로 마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40년 광야 생활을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관심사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느냐 하는 것과 그 땅을 소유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 즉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입니다. 나라의 요소인 백성과 주권과 땅 중에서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받는 것에 대한 관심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과 므낫세 지파의 요구는 자신들의 기업을 보존하려는 열심에서 비롯된 것이죠.
이 딸들이 이런 요구를 지금 하는 것은 단순히 땅에 대한 집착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죽은 아버지의 이름과 그 기업을 지키려는 어떤 집념, 그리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그런 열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이런 요구를 그래서 하고 있다는 것이죠. 단순하게 이 땅에 어떤 땅, 재산, 재물 이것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죽은 아버지의 이름과 가문을 지키려 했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의 유업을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간절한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말이 옳으니라고 인정하셨고 아들이 없는 경우 딸이 상속받을 수 있는 새로운 규례를 제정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요청하는 장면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요단 서편의 땅에서 기업을 이제 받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 이 딸들에게 이제 그 땅이 주어졌을 때 조건이 있습니다. 그냥 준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상속을 받기 위해서 이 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른 지파의 남자들에게 시집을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이제 므낫세 지파라면 그 땅을 지키기 위해서 므낫세 지파 사람들만 결혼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쉽게 말하면 12명의 남자가 있는데 무조건 저 한 사람하고 결혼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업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이 딸들은 사랑을 아무나 할 수 없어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사랑이 제한되는 것. 그만큼 많은 것들을 버리고 포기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 다른 지파로 흩어지지 않고 지파 안에서 온전히 보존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들에게 그 기업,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업을 지키기 위해서 세상의 것들을 포기하는 이 여인들의 그 믿음과 용기, 하나님의 나라를 그만큼 가치 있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고 그것이 우선순위였기 때문에 세상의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믿음의 기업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신앙의 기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기업이 세상의 가치관과 뒤섞이고 다른 우상적인 문화와 타협하게 되면 결국 잃어버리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믿음의 경계를 지켜야 합니다. 신앙의 순수성을 지켜야 하고 말씀 안에서 관계를 맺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만 우리의 삶을 세워가야 합니다. 그럴 때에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기업, 그 믿음의 유산이 흔들리지 않고 다음 세대까지 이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정말 가치 있게 여기고 있습니까? 그만큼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영원하신 그 기업, 그것을 위해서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